그래서 애들이랑 무슨 일 있었던 건 아니고. 아니면 또 네가 너무 푸시해가지고.
왜 또 다 내 탓이야?
팡이야, 팡이 어딨어? 우리 팡이 어디 있어요? 팡이 까꿍, 까꿍. 우리 팡이 까꿍 안 해줘? 우리 꽁이 벌써 일어났어? 새벽까지 난리치더니. 꽁아 봐봐, 꽁아 봐봐. 뭐 했어? 오줌 쌌어? 오줌 쌌어? 우리 팡이 설마 오줌 싼 거야? 그렇게 장한 일을 했어? 웬일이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오줌 쌌어, 오줌 쌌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세상에 오줌 쌌어. 아이고 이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줌 싼 거야? 오줌 쌌어? 오줌 쌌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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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오줌 쌌어요. 아이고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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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아이고 이뻐. 오줌 쌌어. 아이 예뻐. 아이 예뻐요. 오줌 쌌어요, 우리 애기. 잘했어요. 꽁이, 간식 먹기 싫어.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 알았어, 언니가 지키고 있을게. 알겠어, 언니가 지키고 있을게.
꽁이 오늘 입맛이 없구나. 어떡해. 꽁이야, 그건 너한테 너무 높아. 꽁이 오늘. 꽁이, 꽁이, 팡이, 꽁이, 팡이, 꽁이, 팡이, 꽁이, 팡이. 산책할 거예요? 팡아. 아이, 이뻐. 팡아. 아이, 귀여워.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요. 꽁이야, 일로 와봐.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요. 아유, 좋아요.
제 입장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박 이사님이랑 두 분이 그러시니까 사람들이 저까지 이상하게 봐요. 둘이 헤어졌나? 정말 미안해. 내가 조심할게. 진짜 미안해. 나 그냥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이 녀석 이거? 응? 야, 최강진, 너 이거
사람 보는 눈이 있지 않습니까, 선배님?
껌자가 되고 나니까 말이야.
내가 어찌나 여기저기서 만나자고 하는지.
팡이 여기서 잘 거야? 여기서 잘 거야, 오늘은? <laughs> 거기서 잘 거야? 응? 알았어.
한잔 안 해? 한숨 해야지. 군대 가면 이별이야? 시간 금방 간다 너. 응?
오늘 처음 우리 모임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나?
여기 나오신 분들만 모시고도 국가 행정기관의 기초를 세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다들 그런 인재들이지.
바람을 가르는 팡이, 팡이, 팡이. 팡이, 팡이, 팡이. 팡이, 팡이, 팡이. 꽁이 납습니다. 꽁이 공주 왔습니다. 꽁이, 예뻐요. 예뻐요. 팡이는 선풍기가 좋아요. 꽁이 들어가. 팡이 말고 꽁이 들어가. 꽁이 얼른 들어가. 꽁이 들어가세요. 꽁이 들어가. 꽁이 들어가세요. 얼른 들어가세요. 꽁이. 꽁이 들어가세요. 꽁이 들어가 얼른. 꽁이야, 그렇게 기침하지 말라고 언니가 들어가라고 하는 거잖아. 들어가 얼른. 꽁이 혼나. 팡이야, 이거 팡이한테도 좋은 거니까 일단 들어가는 있는데 꽁이 누나 이거 해야 되는데. 꽁이 누나 해야 되는데 이거. 팡이가 너무 좋아. 팡이 이거 쓰고 싶어? 꽁이야, 빨리 들어가. 팡이 나와봐. <laughs> 팡이. <laughs>